사기 당하기 전에 꾸는 꿈은 보통 우리의 무의식이 반영된 형태로 나타나며 이는 일상에서 느끼는 불안, 두려움, 그리고 의심 등을 표현하는 경우가 많다. 이러한 꿈들은 사기 당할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 처했을 때 무의식적으로 느끼는 불안감을 경고하는 신호로 작용할 수 있다. 예를 들어 꿈에서 자신이 쫓기거나 도망치는 장면을 보는 경우가 있다. 이는 현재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거나 누군가로부터 위협을 느끼고 있다는 무의식적 메시지로 해석될 수 있다. 이러한 추격당하는 꿈은 사기꾼에 의해 피해를 입을 가능성이 있음을 경고하는 역할을 할 수 있다. 또한 중요한 물건을 잃어버리거나 도난당하는 꿈도 사기 당하기 전에 나타날 수 있는 꿈의 한 형태이다. 이 경우 꿈은 자신의 재정적 안전이나 신뢰가 훼손될 것이라는 두려움을 반영하고 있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지갑을 잃어버리거나 귀중한 물건이 사라지는 꿈은 실제로 재정적 손실이나 개인적인 신뢰에 금이 갈 수 있는 상황을 암시할 수 있다. 이런 꿈은 현실에서 누군가가 나를 속이거나 기만하려는 의도가 있음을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 모르는 사람과의 대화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꿈도 사기와 관련될 수 있다. 이러한 꿈에서 낯선 사람이 거짓말을 하거나 의심스러운 행동을 하는 경우 이는 현실에서 그 사람이 어떤 상황에 대해 불신이나 의심을 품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다. 꿈속의 낯선 사람이 실제 생활에서 만나는 사기꾼을 상징할 수 있으며 이는 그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사기꾼의 의도를 인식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또한 꿈에서 이상한 계약을 체결하거나 거래를 하는 상황이 반복되는 경우도 있다. 이러한 꿈은 현실에서 재정적 또는 법적 위험이 있을 수 있는 상황에 대해 경계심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다. 계약이나 거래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꿈은 그 계약이 속임수를 포함하고 있음을 암시할 수 있으며 현실에서의 주의가 필요함을 경고한다. 사기 당하기 전에 종종 꿈에서 길을 잃거나 미로에 갇히는 장면을 볼 수 있다. 이러한 꿈은 개인이 현재 상황에서 방향을 찾기 힘들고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반영한다. 이는 사기를 당할 위험이 있는 상황에서 그 사람이 무력감을 느끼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다. 더 나아가 몸이 움직이지 않거나 목소리가 나오지 않는 꿈도 사기와 관련이 있을 수 있다. 이러한 꿈은 무언가를 말하고 싶어도 표현하지 못하는 상태, 즉 자신의 의견을 표현할 수 없고 상황을 바꿀 수 없는 무력감을 반영한다. 현실에서 사기 상황에 처해 있는 경우 이 꿈은 그 사람이 무언가 잘못되고 있다는 것을 직감하고 있지만 이를 해결할 수 없다는 두려움을 나타낼 수 있다. 사기를 당하기 전에 꿈은 때때로 매우 직관적인 경고로 나타나기도 한다. 예를 들어 실제로 사기를 당하는 장면을 꿈에서 직접적으로 보는 경우가 있다. 이는 무의식적으로 인지한 위험 신호들이 꿈에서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다. 예를 들어 자신이 누군가에게 속아서 돈을 주거나 서류에 서명하는 장면을 꿈에서 볼 수 있다. 이러한 꿈은 현실에서 사기당할 가능성에 대한 직관적 경고로 볼 수 있다. 이와 같은 꿈은 꿈을 꾸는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위험을 인식하고 있으며 그것을 꿈을 통해 경고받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다. 감정적으로 강한 반응을 일으키는 꿈도 사기 당하기 전에 나타날 수 있는 신호 중 하나이다. 분노와 대치하는 꿈에서 꿈속의 상대는 현실에서 사기를 시도하려는 사람을 상징할 수 있다. 꿈에서 누군가와 싸우거나 격한 논쟁을 벌이는 장면은 현실에서 그 사람이 속임수에 대해 느끼는 강한 불만과 분노를 반영할 수 있다. 또한 꿈에서 극도의 슬픔을 느끼거나 눈물을 흘리는 경우 이는 현실에서 사기 당할 가능성에 대한 깊은 두려움과 불안을 반영한다. 이러한 감정적 꿈은 그 사람이 사기 상황에 직면했을 때 실제로 경험하게 될 감정적 고통을 미리 보여주는 것일 수 있다. 이처럼 사기 당하기 전에 꾸는 꿈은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며 대체로 불안, 의심, 무력감, 그리고 감정적 반응을 반영한다. 이러한 꿈들은 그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인지한 위험을 경고하는 역할을 할 수 있으며 꿈에서 나타난 신호들을 무시하지 않고 신중하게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다. 꿈은 때때로 우리의 무의식적인 직관을 드러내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다. 그러므로 꿈에서 느껴지는 불안과 두려움에 대해 주의 깊게 관찰하고 현실에서의 상황을 객관적으로 검토하며 필요할 경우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꿈을 통해 전해지는 무의식적인 경고를 잘 이해하고 대응하는 것이 사기 피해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다.